네, 안녕하세요. 별이 빛나는 밤의 특별한 종목 시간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별밤아씨 김세영입니다. 네, 선녀와 나무꾼 컨셉 이야기가 좀 많으신데요. 나무꾼이 누굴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요, 황대연 매니저와 함께 좋은 종목 잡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나무꾼 얘기가 있었는데 컨셉 좀 어떠신가요, 매니저님?
네. 아유, 뭐 저라면 뭐 굉장히 한국무지로소이다.
네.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마 그 나무권의 경쟁이 엄청나게 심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저는 멀찌감치 바라볼게요.
누가 나무꾼이 될지 여러분 추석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고요. 자, 이제 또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매니저님. 자동차 부품주 위주로 최근에 많이 가져오셨는데 그 종목들이 정말 잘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오늘은 S&T 모티브 14% 육박하는 수익, 그리고 만도도 8% 수익 중인데 이 종목들은 좀 어떻게 더 가져갈 수 있을까요?
예, 일단 뭐 서두에 좀 말씀드렸던 부분이 과거에 특히 차량용 반도체 쇼티지 부분의 정점이 지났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
네. 네.
또 하나가 바로 미국 부분의 그 수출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오.
바로 이러한 전체적으로 볼 때 전기차나 또는 자율주행차로 성장성이 굉장히 부각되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가급적 가져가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오.
최근 장에서는 상당히 이제 미국의 유동성 축소라는 부분 때문에 굉장히 변동성을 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좀 똑바른 종목이 있잖아요. 아니면 실적이라든가 성장성이 뛰어난 종목군에 초점을 둔다면 자동차 업종은 가장 중요한 하나의 섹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현재 이 종목군에 대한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T 모티브를 좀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인데요. 특히 제가 그 친환경 부분을 바이든 정책과 맞물리면서 굉장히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주가 탄력이 최근 상당히 강력하게 이렇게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중소형주도 변동성이 상당히 큰 게 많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목표가 전후까지는 계속해서 갖고 가는 이러한 전략 부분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흔들리더라도 현재 이런 성장성이나 조지아라든가 미국의 이러한 설비 투자의 수혜주라는 부분에 초점을 둘 필요가 있겠고요. 두 번째 이제 만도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약간 추세적인 관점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요새 대형주들이 굉장히 주가로는 IT나 이런 부분들의 종목들이 약간 흔들리고 있는데 그나마 자동차 업종들의 주가 탄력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이 종목도 볼 때 제가 ADAS 매출 부분의 회복 부분을 특히 강조드렸던 부분이죠.
네.
그래서 현재 주가 탄력이 있는데 뭐 단기적으로 가다가는 아마 조정을 줄 수도 있지만은 중장기 제가 말씀드릴 항상 추세 매매 약간은 현재 끌고 가는 이런 전략을 가져간다면은 계속해서 현재 이 종목도 보유하면서요. 또 목표가 달성에 또 추세적인 상승에 눌림목을 또 봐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매니저님. 만도까지 리뷰를 들어봤고요. 지금 시간이 많이 부족하니까 오늘의 첫 번째 특종 키워드 한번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네, 현대차 신규 매출, 또 자동차 부품주네 매니저님. 이제 종목명 한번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특종은 바로 아하, 세방전지입니다.
네.
세방전지 되게 많이 봤던 종목인 것 같은데 이 종목은 어떤 포인트가 있을까요?
일단 뭐 차트상은 눌림목이 왔고요.
네.
아까 그 현대차 부분의 배터리 팩 부분의 그 매출이 계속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올해보다는 내년도에 또 한 단계 매출이 jump up이 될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오.
물론 이제 그 세방전지하면 너무나 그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로켓 배터리, 로켓 전지는 아닙니다. 이 부분에 이제 그 축전지 부분에 계속적인 그 집중화하면서요. 세계적인 어떤 독보적인 어떤 기술력을 좀 갖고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국내 그 축전지 산업 부분에서는 독보적인 존재라고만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이제 이 부분을 벗어나면서 특히 현대차 부분이 그동안 현대모비스 쪽에만 이러한 축전지 팩 부분의 그 매출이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매출이 좀 늘어나면서 동기업이 이러한 부분에 이제 그 매출에 대한 그 협력사 부분들이 부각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뭐 올해 이제 그 매출 부분에 한 몇만 대 뭐 이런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 내년도에 가서는 상당히 이 부분보다 배수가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보는데요. 뭐 얘기로는 이제 수십만 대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그 현재 그 매출 기대감이 높았기 때문에 최근에 한번 주가가 급등을 했다가 조정을 줬던 부분인데 이런 성장성 부분이 있다고 보고요. 마지막으로 시간상 짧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바로 자회사 부분입니다. 자회사의 바로 그 동기업의 세방 리튬 배터리 자회사 부분이 있는데 이 기업이 이제 그 배터리니까 상당히 그 현재 매출에 대한 그 흐름이 과거보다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좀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성이나 그 매출 부분이 크게 부각이 되면서 시장에서 세방전지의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상당히 탄력을 줬던 부분인데 이 기업이 계속적으로 지금 성장이 되느냐 볼 때 저는 또 한 가지 jump up 할 수 있는 그 성장될 수 있는 하나의 요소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 네.
그게 뭐냐면 네네.
어떤 걸까요?
예, 바로 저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신기술이나 설비 투자 부분을 계속 강조하는데 설비 투자가 됐을 때는 매출이 계속 향후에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주가에 많이 반영된다 이렇게 보는데 바로 그 동기업의 그 자회사 부분이 요번에 1,150억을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광주시와 더불어서 협력 관계에서 지금 현재 공장 부지의 그 준공을 현재 착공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에 된다면은 뭐 현재 새로운 어떤 신규 매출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이 부분에서 약 40만 대 이상의 모듈이 그 생산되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자회사 때문에 동기업의 어떤 성장 모멘텀을 계속 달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최근 세방전지가 바로 그 현대차 협력사 부분의 그 탈바꿈과 더불어서 자회사에 대한 성장 가치가 기대가 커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오늘의 첫 번째 특종 세방전지입니다. 이 종목 되게 기대가 되는데 사실 1월 달에 좀 많이 올랐다가 좀 빠졌잖아요.
네.
근데 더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또 있을까요?
예, 뭐 주가는 대개 이제 그 확장에 있으면 수렴이 있습니다.
네.
이 종목도 이제 그 수렴 과정에서 이제 어느 정도 물량 소화 과정이 좀 나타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는데요.
네.
일단 뭐 차트 흐름을 좀 보면서 투자 전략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4만 원대까지 과거에 상당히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조정을 줬던 부분인데 최근 그 제가 이제 차트 모습을 봤을 때 그동안에 이제 3, 4개월 동안의 조정 이후에 주가를 볼 때 이런 양봉이 나오면서요. 이 저점을 깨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볼 때 이제 그 주가가 낙폭 이후에 다시 어떤 그 기술적 반등이던 이러한 그 추세적인 어떤 상승을 모색하는 존이다, 지역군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거든요.
네.
그래서 뭐 접근하시길 바라고 다만 이제 실전 매매에서 추격 매수는 조금 자제하는 부분이 필요하겠고요. 목표가는 1차적으로 한 12만 5천 원대로 말씀을 드리고요. 손절 라인은 9만 5천 원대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세방전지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특종이었고요. 12만 5천 원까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특종의 키워드 한번 열어보시죠. 네, 오, 또 자동차 키워드가 나왔네요.
네.
부품주인 것 같은데 어떤 종목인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특종은 코프라? 오, 코프라는 좀 약간 생소한 기업인데 어떤 종목일까요?
네. 예, 뭐 생소하시면 코브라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코브라요?
예, 그리고 이제 코프라가 뱀과 차는 관련이 있을 거예요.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하여튼 그건 좀 고민 좀 해보겠고요.
아, 관련이 있나요, 매니저님? 아, 네.
아, 뭐 약간 이름이 좀 비슷하다는 부분인데 어쨌든 코프라가 아마 시장에서는 그렇게 자동차 부품업체이기 때문에 뭐 만도나 과거에 말씀드린 SL이라든가 이런 종목군들의 주가 탄력은 있는데 이 기업도 우리가 좀 찬찬히 뜯어보면은 매력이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
SL. 오, 네.
아까 그 자동차 경량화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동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플라스틱 그 컴파운드 부분인데 이제 합성 그 섬유 합성 쪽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타이어에도 이제 합성 요소 그 부분이 들어가면서 이 기업도 그런 그 복합 소재 쪽을 만드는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는데요. 최근 이제 그 어떤 시대의 어떤 트렌드를 봤을 때 바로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 또는 현재 이런 그 자율자동차로 그 전환되면서 우리가 배터리 부분에서 가장 고민되는 게 바로 그 어떤 연비, 그러니까 얼마만큼 갈 수 있느냐 가장 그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 부분에서 다른 쪽에서도 찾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자동차의 어떤 무게가 그 가볍게 되는, 즉 말하면 경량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경량화에 대한 어떤 기대치가 과거보다는 계속 대기업들에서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동기업이 이런 그 아까 말씀드렸던 플라스틱 컴파운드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시대의 하나의 그 요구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그 동기업의 그 흐름을 볼 때 이렇게 나타나면서 이제 그 연료 효율 부분에 현재 그 흐름이 굉장히 필요한 부분인데 바로 이제 동기업이 갖고 있는 그 재료 부분에 있어가지고 고기능성 바로 폴리머 부분입니다. 아까 복합 소재 부분이라는 부분인데 이 복합 소재 부분에서 상당한 기술력 부분이 좀 뛰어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이 기업의 어떤 그 복합 소재에서 최대 어떤 자동차의 그 거리를 갖다 늘릴 수 있는 연비에 가장 적합한 기업으로 좀 부각이 되는데 최근에 내구성이 높다. 그런데도 아주 가볍다는 것이 많이 이제 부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최대 주행거리를 올릴 수 있는 이러한 그 고기능성 그 폴리머 소재에 대한 기대가 좀 높겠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그 최근에 자동차 부품의 어떤 공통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그건 뭐냐면 바로 미국의 우리 그 부품 업종들이 그 투자를 했던 기업들, 알라바마나 조지아주에 투자했던 부분이 상당히 주가들이 탄력이 좋습니다.
네.
바로 이제 현재 그 SL이라든가 최근에 그런 그 조지아 관련주, 알라바마 관련주들의 주가들이 탄력을 계속 줬습니다. 왜냐하면 그쪽에서 이제 전기차 생산이 늘어나니까 거기에 따른 부품에 대한 수요가 당연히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 기업도 제가 힌트를 드린다면은 벌써 2014년도에 바로 조지아 공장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가 상당히 높는데 아마 상계 라인 쪽을 갖다 계속 공장을 가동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바이든 정책과 맞물려서 환경차 부분이 부각될 때 동기업도 부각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볼 때 현재 그 동기업 어떤 실적 추이를 볼 때요. 특히 이제 주가 수익비를 볼 때 올해 이제 예상표를 볼 때 9배 정도 됩니다. 그러면 상당히 지극히 또 자동차 부품 업종에서도 저평가라는 측면이 부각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동차와 사랑에 빠지신 우리 황대연 매니저님 댓글에서 또 질문이 있었는데 우리 숀킴님께서 만도 지금 사면 늦나요 하셨는데 지금 이미 또 수익을 보고 있잖아요.
네. 네네. 네. 네네.
지금 접근해도 될까요, 매니저님?
제가 그 만도 같은 종목은 그때 좀 일찍 들어오셨으면은 제가 그 무방에서 이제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인데 그때 만도하고 바로 현대오토에버를 좀 말씀드렸습니다.
네.
오늘 밤도 아마 그런 부분을 좀 이따 말씀을 좀 드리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만도의 어떤 성장력이나 추세적인 부분을 때 앞으로 더 갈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자동차 업종이 변화가 되면서 과거에 이런 그 화석용 차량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는 전기차라는 부분에서 EGMP의 성장성이 부각되고요. 동기업 그 같은 경우도 최근 그 ADAS 부분이 크게 좀 부각이 됩니다.
네.
앞으로 상당히 이쪽에 각광을 좀 받을 수 있다고 부릅니다. 그래서 추세적인 부분은 더욱더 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최근에 좀 많이 떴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좀 아쉬운 부분이라 말씀드렸는데 약간은 눌림목을 줄 때 그것은 단기 시각보다는 중장기라는 이런 관점에서 계속 현재 뭐 저점 매수를 해도 됩니다.
네.
조금 그런 그 어떤 그 투자 전략은 좀 필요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만도, 화신, 성우하이텍 지금 다 수익을 잘 주고 있는데 요거에 대한 더욱더 자세한 전략 그리고 뭐 추가적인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어디서 좀 알아볼 수 있을까요, 매니저님?
네. 예, 뭐 항상 좀 아쉬운 부분이 제가 그 준비한 것에서 말씀을 다 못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부분에 이 못다한 부분은 제가 방송 끝나고 10시 40분경입니다. 바로 공개 방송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난주에도 제가 자동차 부품에서 또 유망주를 몇몇 종목을 말씀드렸는데 말씀드리면 많이 반등을 했습니다.
네.
상승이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좀 종목 선정에 어려우신 분은 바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코프라 목표가 알아봤나요, 매니저님?
아, 제가 요 부분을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laughs> 네.
아까 이제 말씀드리다가 시간상 간단하게 코프라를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목표가를 봤을 때 그 현재 그 차트 흐름을 좀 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주가 흐름이 이렇게 약간 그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네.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는 7,200원대를 접근을 하시고요. 손절 라인은 5,700원대고 약간 눌림목에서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코프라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무료 방송 그리고 샵 2034 황대연도 한번 보내보시고요. 자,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